트럼프 대통령이 그 데이빗 퍼듀 공화당 연방 상원의원이죠. 연방 상원의원에 대해서 지지한다라는 성명을 내놓았습니다. 저희가 어제 보도를 해드릴 때만 하더라도 출마 선언했다 이 보도를 해드리면서 트럼프 대통령이 환영한다라는 메시지는 내놓았지만 지지한다라는 성명이 아직은 안 나왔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저희 어제 방송이 끝나갈 무렵에 그러니까 여기 시간으로 저녁 7시 반이 좀 안 돼서 트럼프 대통령이 지지 성명을 내놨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얘기가 조금 좀 복잡해질 수 있습니다. 뭐냐면 퍼듀 전 연방 상원의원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이해하기로는 완전한 트럼프 지지자가 아니었었기 때문에 이 지금 어떻게 이 부분을 받아들여야 하느냐 하는 부분에서 좀 애매한, 그러니까 지금 퍼듀 상원의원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미치 맥코넬 쪽하고 좀 더 의견이 잘 맞았던 인물이 아니었는가 하는 그런 의혹이 저희한테 남아 있기 때문에, 그리고 브라이언 캠프 주지사가 사실 그 부정선거 문제 한 가지에 대해서는 지금 비판을 받을 수밖에 없는 잘못된 판단을 했지만, 그것을 제외하고 나머지를 놓고 이야기를 하자 그러면 굉장히 보수적인 지도자로서 제대로 된 모습들을 다 보여왔던 것이었기 때문에 과연 이제 부정선거 문제 한 가지만 가지고 지금 이제 퍼듀와 이 브라이언 캠프를 놓고 퍼듀 손을 들어줘야 하는 것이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지금 논란이 있을 수가 있는 것이고요. 연방 상원의원을 지난 6년간 했기 때문에 사실은 연방 업무, 그러니까 이제 미국 전체를 보는 업무에는 익숙해져 있지만 조지아 주의 업무는 한 번도 경험해 본 적이 없는 인물입니다. 그러니까 뭐 주하원, 주상원 한 번도 하지 않고 곧바로 연방 상원 가가지고 6년 딱 한 번 임기를 했던 인물이기 때문에, 그래서 과연 주지사로 와서 주 업무를 관장할 때 잘할 수 있을까 하는 부분에 대해서 또 이제 이야기가 있을 수 있는 요소들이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을 놓고 비교를 하면은 브라이언 캠프가 훨씬 더 이 조지아주에서 잔뼈가 굵은 인물이기 때문에 오히려 더 나은 것 아니냐라는 이야기가 나올 수도 있는, 브라이언 캠프 같은 경우는 이제 캅 카운티에서 카운티 행정도 봤었고 주 국무장관을 했고 그리고 이제 주지사로 올라왔단 말입니다. 이제 이런 전력들의 문제가 있기 때문에 둘을 놓고 비교해라 그러면은 차라리 캠프가 더 난 거 아니냐라고 판단할 수 있는 그런 옛스러운 공화당원들도 있을 수 있다라는 이야기고요. 트럼프 대통령을 지지하기는 하지만 퍼듀를 지지한다라는 발언은 좀 의외다라고 받아들이는 조지아주의 공화당원들이 생각보다 좀 꽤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어떻게 봐야 될 것인가 하는 이제 이야기가 있는 거죠. 더더군다나 퍼듀 의원 같은 경우에는 작년에 연방 상원 선거할 때 과반수를 넘지 못해가지고 올해 1월 5일 날 결선 투표를 했었죠. 결선 투표한 결과 졌습니다. 존 오소프라고 민주당의 연방상원의원, 얼마 전에 한국 갔다 왔다고 막 여기저기 기사가 났던 그 존 오소프 의원한테 진 인물입니다. 물론 부정선거 의혹이 매우 짙지만, 부정선거 의혹이 아무리 짙다고 하더라도 어쨌든 진 건 진 거죠. 지금 자리를 뺏겼으니까. 퍼듀가 지고 또 한 명 이제 켈리 레플러라고 그 여성 상원의원도 또 지고, 그래서 조지아주의 연방 상원의원 두 자리가 전부 다 민주당한테 뺏기면서 지금 민주당이 상원까지도 장악하는 이런 변화를 만들어내게 됐다. 물론 미치 맥코넬이 정말 잘못한 부분이긴 합니다만은, 왜냐하면 미치 맥코넬이 정말 미친 짓을 했죠. 이렇게 중요한 연방상원 선거가 있는데 자기가 낙상을 했니 어쩌니 뭐 그러면서 도대체가 도와주지를 않았었습니다. 그때 연방상원 선거에 와가지고 오히려 트럼프 대통령은 와가지고 막 유세를 펼치고 하는데 미치 맥코넬은 와서 별로 도움을 안 주었던. 그리고 사실은 이제 데이비 퍼듀 같은 경우에도 본인이 이렇게 트럼프 대통령의 도움을 받았으면 그 다음엔 또 트럼프가 그 다음에 조지아에 와가지고 막 이렇게 행사 같은 거 할 때 거기에 나서가지고 같이 인사도 좀 해주고 또 트럼프를 또 도와주는 모습을 보였어야 했는데, 부정선거 문제에 대해서는 사실은 데이비 퍼듀도 계속 입 싹 씻고 있었기 때문에 가만히 조용히 앉아 있었거든요. 그냥 나서서 운동을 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조지아주 주지사 후보로 나와 있는 사람들 중에서, 지금 현재 나와 있는 사람들 중에서 이 조지아주의 부정선거 문제를 바로잡겠다고 목소리를 높였던 아주 큰 목소리를 냈던 인물은 버넌 존스입니다. 버넌 존스. 흑인 후보인데요. 이 버넌 존스는 원래 민주당의 주하원의원이었다가 트럼프 대통령 지지한다고 딱 발표하고서는 민주당 탈당해서 공화당으로 당적을 바꾸고, 그리고 요번에 부정선거다 해가지고서는 조지아주 전역에 다 부정선거 바로잡기 위한 포렌식 감사를 하겠다. 자기가 주지사가 되면 포렌식 감사 전국에 다 하겠다. 그러니까 전국이 아니라 이제 조지아 전역에 다 하겠다 해가지고 공약으로 내걸고 지금 선거운동을 벌이고 있는 인물입니다. 트럼프 대통령도 버넌 존스가 플로리다를 찾아왔을 때 아주 훌륭한 친구라고 이렇게 막 소개시켜주고 이랬던 것도 제가 기억을 합니다. <laughs> 그런데 트럼프 대통령이 버넌 존스를 지지를 계속 안 하고 있다가 느닷없이 퍼듀가 출마한다고 하니까 퍼듀를 지지를 했다. 그래서 지금 공화당 내부, 조지아주 공화당 내부에서 이것이 이제 아주 깊은 내홍으로 이어질까봐 우려하는 목소리가 상당히 커지고 있다. 어제 저희가 보도를 해드릴 때 이것이 과연 이전 투구로 발전할 것이냐, 아니면은 컨벤션 효과를 내는 방향으로 가게 될 것이냐, 그것이 문제다, 이제 이런 말씀을 해드렸었는데 이전 투구로 갈 가능성이 점점점 짙어져 가고 있는 그런 모습이다. 왜냐하면 공화당 내부에서 MAGA 세력과 그다음에 이제 기득권층, 공화당의 기득권층, 이제 일반적으로 RINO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그 기득권층과의 지금 이제 헤게모니 싸움이 전국적으로 이미 진행이 오래전부터 되어져 왔는데, 근데 조지아주 같은 경우에는 그 헤게모니 싸움에서 기득권층이 결코 꿀리지 않는, 밀리지 않는 이런 상황이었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제 MAGA 세력이 점점 커지고 전국적으로 기세가 좀 세지고 있는 상황이고, 버지니아주에서 영킨 의원이 영킨 후보가 주지사가 되면서, 그러면서 지금 이제 MAGA 쪽 유권자들의 입김이 훨씬 더 세져 있는, 커져 있는 그런 상황이죠. 그런데 이런 그 MAGA 유권자들의 기가 좀 세지기는 했다고는 하지만 여전히 조지아주는 지금 권력을 장악하고 있는 자들이 전부 그 기득권층들, 이른바 RINO라고 불리고 있는 기득권층들이 그 권력을 지금 장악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들을 완전히 무시하거나 아니면은 뒤집겠다라고 하는 것이 그렇게 쉬운 일만은 아닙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혼선이 좀 빚어질 수 있는 그런 문제다. 예. 하지만 이제 퍼듀가 트럼프의 지지를 받기에는 퍼듀가 그동안 보여줬던 모습이 너무 MAGA답지 않은 모습을 보여줬던 거 아니냐, 이런 이야기를 지금 계속 하고 있고, 지금 더더군다나 출마하는 이유가 뭐냐 했을 때 스테이시 에이브람스를 막을 사람은 나밖에 없다. 이렇게 브라이언 캠프는 못 막는다. 그렇기 때문에 스테이시 에이브람스를 막기 위해서 내가 출마했다. 이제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인데, 이게 이제 누구를 막기 위해서는 내가 나선다라는 이 논리가 과연 이 마땅한 논리인 것이냐? 이것도 좀 생각을 좀 <laughs> 해봐야 되는 것 아니냐. 막는 게 목적이 아니라 내가 무엇을 하겠다라는 어떤 비전을 가지고 들어온다면 모르겠는데 누구를 막기 위해서 나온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이 좀 애매한 부분 아니냐. 물론 이제 스테이시 에이브람스가 조지아 주지사가 되면 조지아 주가 완전히 급진좌파 정책들로 싹 다 바뀌게 될 것이기 때문에 매우 위험한 일들이 이제 벌어지게 될 겁니다. 예를 들면은 뭐 각 기업들마다 노조를 만들어주는 일들이 생기게 될 것이고요. 그렇게 되면은 기업들이 노조 때문에 오히려 사업 환경이 너무 나빠졌다 하면서 투자했던 기업들이 이제 근심이 많아지겠죠. 점차 이제 뭐 인력을 줄인다거나 투자를 줄인다거나 사업 현장을 좀 다른 데로 옮길까를 고민한다거나 이런 일로 연결될 수도 있는 것이고요. 그다음에 이제 비판적 인종 이론, CRT 맞군요. 비판적 인종 이론 교육도 지금 이제 공교육에서 하도록 해줄 가능성이 매우 높아지는 것이고, 그렇게 되면 가뜩이나 이 조지아주의 한 30에서 40% 사이에 있는 흑인 인구들의 인구들과 그 나머지 인종들, 백인이라든가 흑인이 아닌 유색 인종들 간의 어떤 그 갈등 이런 것들이 좀 더 불거질 수 있는 이런 부분들. 그다음에 이제 기본 임금을 뭐 15불로 하겠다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인상시키겠다라는 이야기들이 나올 수가 있겠죠. 그렇게 되면은 또 여러 가지 또 이제 스몰 비즈니스를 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상당히 좀 부담이 될 수밖에 없는 이런 상황으로 이제 전개가 될 것이 빤하기 때문에 사실은 조지아주 환경에 지금 맞지가 않습니다. 조지아주는 다른 주하고 달라서 생활비가 지금 대체적으로 좀 낮은데 그 생활비가 낮기 때문에 인건비도 같이 지금 다른 주보다는 낮은 상태에 있단 말이죠. 그렇게 그것이 이제 오히려 인건비는 좀 낮더라도 여러 환경들이 같이 낮추어져서 생활 환경이 그래도 괜찮다, 이제 이렇게 조정을 해오고 있었던 것이었는데 인건비 높이겠다, 지금 인플레이션 막 올라가고 있고, 그러니까 인건비 높이겠다 이렇게 되면 기업들은 정말 힘들어질 수밖에 없는 이런 상황이 됩니다. 그래서 조지아주 경제에 굉장히 안 좋은 영향을 미치게 될 것이고 교육에도 안 좋은 영향을 미치게 될 것이고 결국 그것은 조지아주에 대한 투자가 줄어들게 되는 영향을 주게 될 것이고 뭐 이런 식으로 연결이 줄줄줄 될 거라서 스테이시 에브람스가 주지사가 되는 것은 어떻게든 막아야 되겠다라는 목소리는 뭐 당연히 높습니다. 그런데 아까 말씀드렸던 그 버넌 존스, 흑인 후보이기 때문에 스테이시 에이브람스를 상대하기에는 오히려 가장 적합한 후보가 아니냐. 흑인 유권자층을 좀 이렇게 갈라놓을 수 있는 그런 효과가 있기 때문에 버넌 존스가 나선다고 한다면, 더군다나 버넌 존스는 민주당 출신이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이 민주당 유권자들의 표심을 좀 더 가져올 수 있는 그런 역할을 할 수 있지 않느냐라는 기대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버넌 존스가 오히려 더 적격한 인물이다라고 주장하는 사람들이 여럿 있었습니다. 그 중에 이제 대표적인 인물이요, 버나드 캐릭이라는 분이 있는데, 이 버나드 캐릭 같은 경우에는 루디 줄리아니 변호사하고 굉장히 오랫동안 친분을 맺어왔었고 트럼프와도 관계가 좀 있었던 사람입니다. 실제로 연방 정부에서 업무를 보았던 공직에 있었던 인물이기도 하고요. 임명직인데. 근데 이런 그 버나드 캐릭 같은 인물도 지난주에 뉴스맥스에다가 퍼듀가 출마한다라는 소문이 돌고 있는데 퍼듀도 캠프도 둘 다 스테이시 에브람스를 못 이길 거다. 오히려 지금 스테이시 에브람스를 이길 수 있는 가장 적합한 인물은 버넌 존스다라는 그런 칼럼을 낸 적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런 상황입니다. 조지아 주 공화당 안에서 서로 간에 캠프 측은 캠프 측대로, 그리고 이제 이 퍼듀 측은 퍼듀 측대로. 퍼듀 같은 경우에도 뭐 소니 퍼듀가 사촌형이기 때문에 공화당 안에서 상당한 나름대로의 세력들, 연줄들이 다 있는 상황이죠. 이제 이게 캠프를 지지해 줄 수 있는 기득권층이 이 둘 사이에 사실은 나뉘게 될 가능성이 좀 크고요.
퍼듀를 지지하고 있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퍼듀가 그동안에 어느 한쪽, 그러니까 민주당이면 민주당, 공화당이면 공화당 이렇게 어느 한쪽으로 딱 치우치는 모습을 좀 덜 보였기 때문에 오히려 중도 보수의 입장에서 민주당 표를 끌어올 수 있는 매력이 있는 인물이다. 그리고 비즈니스맨 출신이기 때문에 트럼프 대통령과 코드가 잘 맞을 수 있는 부분이 분명하게 있고, 그리고 또 대형 보통 비즈니스가 아니라 전국구의 비즈니스를 운영했던, 그러니까 리복이라든가 그다음 뭐 달러 제너럴 이런 이제 전국 체인 비즈니스들을 운영을 했던 CEO로 활동을 했던 인물이기 때문에 조지아 주 경영을 하는 데에도 그렇게 크게 문제가 되지 않을 것이다. 뭐 이제 이렇게 또 주장하는 분들도 있기도 합니다. 지금 현재는 공화당의 분위기가 지금 심상치 않다. 지금 이제 똘똘 뭉쳐서 스테이시 에이브람스와 싸워야 되는 상황에 지금 오히려 내부적으로 갈등이 생기고 이것이 분열 조짐으로 이어지면 어떡하느냐라는 우려가 점점 더 커지고 있다. RINO라는 표현을 놓고 이야기를 할 때 그 이름만 놓고 이야기하면 Republic in name only 아닙니까? RINO라는 이름이 이 이름만 공화당이고 실제로 행동하는 건 공화당 같지 않다라는 표현으로 RINO라는 걸 쓰는 것 아닙니까? 그런데 이 RINO라는 표현을 언젠가부터 많은 사람들이 반 트럼프는 RINO 이렇게 공식을 만들어 버리는 경우를 저희가 자주 보고 있습니다. 상당히 많은 분들이 RINO라는 단어를 트럼프를 지지하지 않으면 RINO다라고 이야기하는 그런 모습을 보고 있는데 그게 좀 구분이 좀 됐으면 좋겠는 거죠. RINO들이라고 이야기하면은 그건 100% 축출 대상이 맞습니다. 그 무늬만 공화당인 사람들 아무 도움 안 되고 필요 없고요. 오히려 엑스맨 역할을 하는 사람들이니까 공화당에서 쫓아내는 게 맞겠죠. 공화당 입장에서 보면. 그런데 보수적인 행동과 생각을 다 가지고 움직이고는 있으나 트럼프 대통령하고는 조금 좀 결을 달리하는, 트럼프를 지지하지는 않지만 보수주의자로 활동하는 이런 인물들이 없느냐? 있습니다. 예. 그런 부분들은 저희가 눈여겨서 좀 봐둬야 될 필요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RINO라는 단어를 쓸 때 저희가 조금 더 신경 써야 되겠다. 지금 조지아주 같은 경우에는 특히 이것이 상당히 민감한 문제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말씀드렸습니다. 만약에 에이브럼스가 없었다면, 스테이시 에이브럼스라는 이 민주당의 인물이 없었다면, 그러면 트럼프가 지지 선언한 것이 곧 당선으로 연결될 가능성이 매우 높겠죠. 예, 확률이 워낙 높으니까. 근데 트럼프 대통령이 지지했다고 해서 100% 당선되는 건 또 아닙니다. 뭐 이제 공화당 후보가 되는 것도 아니다. 예. 이제 조지아주 공화당원들은 트럼프의 지지 선언이 RINO를 축출하려는 그의 의지와 달리 MAGA 유권자들의 분열로 이어지지는 않을지 우려하고 있다. 왜 하필이면은 우리 트통이 하고 많은 사람들 중에 퍼듀를 지지한다고 했습니까?
걱정되는 거죠. 예. 좀 마음이 선뜻 서지가 않는 거죠. 물론 아직 1년의 시간이 있습니다. 그리고 공화당 primary가 5월 말에 있으니까 5월 말까지 한 5개월 정도의 시간이 더 있기는 합니다. 5개월 남짓의 시간이 있으니까 그 사이에 과연 퍼듀가 트럼프가 지지할 만한 인물이다라는 것을 인정한다 하게 되는 계기들이 생긴다면 문제가 될 게 없겠지만 그렇지 않다 그러면은 이건 심각한 문제로 발전할 것 같다. 예, 여기까지 일단 전해드리겠습니다.